파뿌리 24 오늘의 주제 24시간 동안 군인 대 학생. 자, 그래서 오늘 어떻게 결정하는 거죠?
달리기로 결정할 겁니다.
달리기요?
누가 더 빠른가?
아, 이게 군인 학생이랑 뭔 상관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저도인가요?
자, 준비 시작!
김진희 선수가 좀 나서 아! 비둘기의 공격! 비둘기의 공격! 아! 비둘기의 공격! 아, 예상 못했던 공격 때문에 김진희 선수가 공격받아서
아, 남자라면 군대 두 번 다시 가지 않죠.
아, 내 얼굴로 나왔어요.
학생!
안 돼! 야, 또 군인이라니. 경매하면. 아니, 노랭이 본인이 입던 군복을 저한테 줬어요. 그게 사이즈가 또 맞아.
야, 그러면 옛날에 노랭이는 얼마나 말랐다는 거야?
와.
아, 내가 이걸 입었었다고?
와.
저는 <laughs> 교복인데 이게 제가 입던 교복은 아니고 이거 빌린 것 같아요.
오.
그래서 탁구장에 갑자기 웬일입니까?
인 안 돼.
군인 아저씨 감사합니다.
와, 많이 드십시오.
요게 그 라베스트 듣고 바로 딱 오는 분들은 군필자.
아, 세상에 저거 진짜 맛있었는데. 아, 편의점에서 2,500원이더라고요, 진짜.
군대에서 1,000원인데
와, 군대에서 진짜 싸게 먹었었는데. 아, 그립습니다.
한 입 드셔보세요.
아우! 지금 내 손에 총만 있었어도.
현재 시간 6시 31분 밥 먹으러 가자! <laughs> 급식이다!
식사 대기 중입니다. 오, 와, 이거 뭐고?
전투식량입니다.
와, 요새 이런 것도 나옵니까?
아, 선생님.
예.
아, 급식이
와.
그냥 카레밖에 없던데요?
오늘 잠반 없는 날이라고 해서.
잔반이 없는 날은 남기지 않는 날인데 그냥 반찬이 그냥 없던데요? 아, 이 식단은 어디서 난 거야?
와. 강호이 학생님 맛있는 거 드십니다. 아마 이 안에다 이제 그 뜨거운 물 붓고 그냥 조리하면 된답니다.
아, 또 먹어야 머리가 돌아가고 또 공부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아, 뜨거워. 아, 매점 어딨노?
아, PX 가십니까?
오.
아, 냄새 이상합니다. 일단 소스 붓겠습니다. 아, 옛날에 먹을 때 그 딱 쫙 당기면 알아서 팍 뜨거워지는.
그 파운드 케이크 있는 거.
맞아요. 그게 전투 식량인데 말입니다, 이게.
아, 사회에서 구할 수 있는 거에 한계가 있나?
아, 소스도 맛이 없습니다, 이거. 아, 저도 이거는 이런 전투 식량은 처음인지라. 아, 그래도 밥이랑 라면이 잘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나름 불닭 맛은 좀 납니다.
오.
간만에 추억이 새록새록.
난 빨리 먹고 그냥 애들이랑 놀란다. 아, 일단 매점 가야지.
오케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기 남았어요.
오!
아이고, 하나도 안 먹었네. 아이.
양이 많네.
역시 이게 또 일과 후에는 TV 아니겠습니까? 군대 생활의 낙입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지금 야간 자율학습 시간입니다.
누가 야자 시간에 노트북 하래?
저는 야자 컴퓨터에서 합니다.
지금
나왔다!
뭔데?
있지. 그렇지. 있지. 날라리 같은 신경 안 써. I love myself. 달라 달라 yeah. 말리지 마. 오, 드림캐쳐. 오, 드림캐쳐.
저기요, 옆방에 수험생인데, 아, 솔직히 형님 너무 시끄러우신 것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가수가 다른데 춤을 똑같이 추면 어떡해요. 아, 있지는 이걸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아니, 뭐 춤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
학생 수고가 많습니다. 이거 드세요.
어린이 공사.
이거 먹고 키 크세요.
내가 여기 팀에서 제일 큰데. 내가 맑아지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더욱 열심히 할게요. 수험생 화이팅!
나 빛이 나 빛이 나 예. 또 신이 나 신이 나 신이 나. 뭐야? 뭐예요? 뭐예요?
취침 소등하겠습니다.
아, 뭡니까? 왜 이러십니까?
밤 10시입니다.
연등 안 끝났습니다 오늘.
취침 좀 하세요.
끝. <laughs> 짐 도전하겠습니다. 편안한 되십시오.
너무 열심히 했나?
뭐 콧물 아닙니까? 콧물.
아, 이제 그만 자야겠습니다.
뭐 했다고 잡니까 지금?
학생도 자야 됩니다. 학생들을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학생도 사람입니다. 교복을 벗고.
김진애 병장님 일어나십시오.
뭐죠?
근무 시간입니다. 일어나세요. 불침번입니다.
진짜 불침번을 서요?
서 있으면 됩니다.
와, 불침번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다 일어나가지고 다른 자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혼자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와, 지금 4시 반인데 와, 지금 진짜 진심으로 재입대한 것 같아요. 아, 잔다. 불침번 서면서 자고 있는 전우들 죽었는지 살았는지 체크도 하고 이럽니다. 오케이. 아, 숨 잘 쉬네. 콧바람 왜 이렇게 세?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 땅굴을 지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간짬뽕 드리겠습니다.
와, 잠시만요. 오! 이거 어떻게 구했지, 이거?
편의점에 다 팝니다.
아, 그래요? <laughs> 여기 진짜 군인들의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 없는 친구 간짬뽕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은 간짬뽕이야. 와, 이거 보십시오. 요게 바로 간짬뽕. 근무 끝나고 먹으면은 개꿀맛이었거든요. 진짜 매콤달콤의 끝. 비록 30분밖에 불침번을 서지 않았지만 근무는 근무입니다. 근무라면은 맛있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은 간짬뽕이야.
일어나세요. 기상입니다. 기상입니다.
뭔데 저거. 일어났으니까 꺼주세요. 아, 저 듣기 싫어.
빨리 당신도 일어나세요.
아, 엄마 5분만요.
엄마 없습니다, 여기.
나 왜 엄마 없지?
아니에요.
엄마.
자, 10분 뒤에 점호하겠습니다. 옷 입고 나오세요.
군인 아저씨, 당신이 있어서 제가 편하게 잡니다. 나라를 지켜줘서.
자, 점호 시작하겠습니다. 준비된 순서부터 보고.
보고 유성 정보 인원 보고 총알 일명 열애 없음 이상무.
충성.
이거 내가 다 까먹었는데? 아, 뭐야? 뭐였더라? 뭐였더라?
아유, 그 동작 맞습니까?
뭐였더라?
아, 병장이나 돼가지고.
복귀합시다 이제.
아, 아직 구보해야죠. 자, 상의 탈의.
아유,
날씨가 추우니까 상의 탈의 생각하겠습니다.
와, 진짜 알통 구보를 시키려고.
자, 저까지 뛰어갔다 오세요.
와, 진짜 뜁니까? 지금 아직 군대 안 간 뿌덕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당신들이 미래예요.
하나, 둘.
아우, 강훈아 잘 지내나? 니한테는 엄청 오랜만에 편지 써보는 것 같다. 너희 집 와서 지금 컴퓨터로 사진 보는데 참 옛날 생각 많이 난다 진짜.
지금부터 공가 시작한다. 공가 멸공의 횃불 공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laughs> 그런 애 아니잖아.
아, 엄마, 저 빨리 깨워달라니까.
강훈아, 밥 먹어라.
엄마 뼈속이.
아니, 밥 먹기 전에 구볼 뛰려네. 뭐예요? 뭐예요?
훈련 상황입니다.
아, 뭐야?
훈련 상황입니다.
뭐 어떡하라고? <laughs> 뭐 어떡하라고요?
빨리 짐 싸세요. 지금 출동해야 됩니다.
뭐 어떡해?
전쟁입니다. 이 나라를 지켜주세요.
아니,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아, 엄마.
와,
무슨 집에서 밥을 식판에다 줘. 맨날 똥국.
반찬 투정하지 마십시오. 제 밥은 어디 있는 겁니까?
지금 전쟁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위급하게 밥을 준비했습니다.
아, 잠시만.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아니.
반찬 투정하지 마십시오.
네, 이럴 줄 알고 대비를 했습니다. 저 인간 딱 저럴 줄 알고 제가 준비를 했다 아닙니까?
오, 야, 역시 짬밥.
군인의 필수품인 마타스랑 백밥.
와, 이거 제조하는 것도 실력이거든요.
아, 그렇게 까는 거 아닙니다. 줘보세요.
오, 이야.
우와, 이 속살 보세요. 이야, 맛있겠지요. 이런 걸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쪼물쪼물 대면은 아우 뜨거!
아직 군대를 안 간 우리 친구들은 신기한 광경일 거예요.
이런 것도 만듭니다. 군대 가면.
와. 아, 엄마! 엄마 아침에 고등어 굽지 말래니까!
등푸른 생선을 먹어야 머리가 좋아진답니다.
엄마 내 짝꿍 순이가 놀린단 말이야. 아, 나 순이 좋아한단 말이야. 엄마 내 마음 몰라.
군대를 빨리 가야 됩니다. 군대 갔다 오면 어머니한테 이런 소리도 못해요.
맛은 있네. 아, 또 고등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항상.
저 수저도 안 주죠?
아, 누가 그렇게 먹습니까?
어쨌든 네, 이렇게 먹습니다.
와.
와, 너무 맛있다.
엄마 요리 잘해.
맛있다. 더 넣어서.
아, 지금 뭐 보고 있는 거죠? 아, 지금 군인이 무슨 유튜브를 봅니까?
싸지방 모르십니까? 싸지방. <laughs> 사이버 지식 정보방. 군대 PC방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미래니까.
어이 학생, 학교 안 갑니까?
학교 쬐습니다.
왜요?
엄마가 고등어를 구워서 냄새가 납니다. <laughs> 순이를 볼 면목이 없습니다. 사랑했다 순이야.
아, 도대체 순이가 누굽니까? <laughs> 순이의 정체를 아시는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순이야 댓글 남겨라.
김재희 병장, 지난 하루 동안 고생했습니다. 당신의 저녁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병장 김진일은 저녁을 면받았습니다. 이에 신고합니다. 충성.
잘했다. 잘했다. 현재 시간 1시 25분?
강훈 학생, 식사하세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치킨 마요. 아, 그치.
아!
치킨 마요 득밥. 학생들한테 밥버거, 컵밥. 학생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군인은 보니까 막 밤에 불 집어서 고생이랑 고생 다 하던데. 군인은 아까 보니까 뭐 비닐봉다리에 밥 먹고 아주.
그때는 훈련 상황이라 그랬고 이제 지금 저는 이제 전역했습니다.
당신을 위해 먹을 걸 준비했습니다.
고생했으니까 뭐 그렇죠, 뭐죠? 우와, 잠시만요.
오, 뭐야?
와, 이거 카라치킨. 야, 이거 군필자들. 와, 잠깐만요.
오, 뭐야? 오!
와,
와!
잠시만요.
와!
와, 아니 뭐 선생님 뭐 PX 털어오셨어요?
고생했으면 이 노력에 대한 보상이 있어야 하는 법입니다.
아니요, 맞습니다.
와.
군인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파이팅!
야, 요.
와, 이거 완전 회식이다, 야. <laughs> 구하느라 힘들었거든요.
미쳤다.
와, 이거.
아, 이거 어떻게 구했어요, 이거?
먹어도 돼요?
먹으면 안 되죠, 당연히.
어?
룰은 룰입니다. <laughs>
야, 이 아마치킨. 와. 오. 와, 나 이 맛 그대로네, 진짜 아직도.
와.
진짜 이게 이 두 개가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요건 나 처음 먹어봐요.
와.
오, 오, 매워.
아, 나도.
화끈해.
찬스 없어요? 꿈나무한테 어떤 찬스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찬스! 퀴즈를 맞추시면 PX 음식들을 같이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이거 먹으면 되는 건가요?
다음 중 PX에서 살 수 없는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이 문제가 너무 편향적이다.
내 문제네, 내 문제.
고무장갑, 홍삼 세트, 군용 건빵, 핫팩.
정답! 2번 홍삼 선물 세트입니다.
아닙니다.
정답!
잠시만.
군용 건빵.
정답!
아니, 바보 아니에요? 군대 안 간 거 아니에요? 우와. 우와.
죽이지?
우와. 현재 시간 4시.
진짜 저녁이다.
정말 짧은 시간 동안 정말 간단하게 군인과 학생으로 살짝 한번 살아봤는데 군인과 학생 모두 고생하십니다.
국군 장병 여러분, 당신들이 대한민국의 주인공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남은 군복무 잘 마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마음 담아서 군인 이행시 군!
군인 여러분, 인간답게 살아갑시다.
인!